환경미화원과 몸싸움. 벨기에 주한 대사 즉시 소환한다. 대사 부인이 두번째 싸움벨기에 지체없이 긴급소환. 피터 레스코이에 주한 벨기에 대사의 부인 쑤에치우 시앙씨가 최근 몇 달 새 잇따라 폭행 논란에 휘말린 가운데 벨기에 외교당국이 주한 대사를 즉시 귀국시키겠다고 밝혔다. 팔 일 미국 정치 전문 매체 폴리티코에 따르면 소피 윌메스 벨기에 외교장관은 최근 사 개월 동안 두 차례나 폭행 사건이 일으킨 주한 벨기에 대사의 부인 문제와 관련해 주한 벨기에 대사를 더 이상 지체하지 않고 소환하겠다고 말했다. 윌메스 장관은 주재국에 대한 대사의 책임과 한국과의 매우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싶은 우리의 바람을 언급하며 이같이 말했다. 벨기에는 시앙씨가 옷가게 점원의 폭행의 문제가 된 지난 오월 피터 레스코이에 대사를 공식 소환한다고 밝힌 바 있다. 당시 레스코이에 대사는 올여름 중에 이임할 예정이었다. 하지만 시앙씨가 환경미화원을 폭행한 사건이 터지자 이임 시기가 앞당겨진 것으로 해석된다. 전날 한 언론은 레스쿠이에 대사가 이번 달 내 귀임할 예정으로 시점은 이르면 다음 주 주말쯤이 될 것이라고 보도하기도 했다. 매체는 벨기에와 한국은 올해 수교 백이십 주년을 맞으며 벨기에는 한국전쟁 때 군대를 파병한 나라 중 하나일 정도로 외교 관계가 대체로 우호적이었다라면서 벨기에 국기의 역사에 대한 내용을 담은 페이스북 게시물이 특이하게 많은 수의 분노한 이모티콘을 끌어모았고 대사관에서 댓글을 차단하기도 했다고 전했다. 벨기에 다른 매체들도 첫 번째 사건에 이어 두 번째 사건을 잇따라 보도했다. 한편 시앙씨는 지난 사월 옷가게 점원 폭행에 이어 최근 환경미화원과도 몸싸움을 벌였다. 경찰 등에 따르면 시앙씨는 지난 오일 오전 아홉 시 이십오 분쯤 서울 용산구 한남동 독서당 공원에서 환경미화원 A씨의 빗자루가 몸에 닿았다며 실랑이를 벌이다 서로 몸싸움을 했다. A씨의 신고로 경찰이 현장에 출동했지만 A씨가 처벌을 원하지 않아 사건이 처음엔 형사 입건되지 않았다. 그러나 A씨는 당일 오후 한남파출소를 찾아 벨기에 대사 부인이 뺨을 두 차례 때렸다고 진술했고 고소 관련 안내를 받은 것으로 전해졌다. 이후 A씨는 뺨을 맞는 과정에서 대사 부인을 밀친 점은 인정했지만 대사 부인이 먼저 폭행을 시작했다고 주장했다. 김채연 기자 이메일 주소. 저작권자 서울신문사.